케이비에스 이 위 인기 프로그램 별표 별표 불후의 명곡 별표 별 오팔구 회가 특별히 기획된 오늘 트로트 레전드 김연자를 주제로 한 특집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프로그램은 김연자의 히트곡들을 재해석하는 후배 아티스트들의 무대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어느 때보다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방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은 긴장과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다. 이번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무엇보다도 이찬원의 남동생 이찬규가 특별한 무대를 선보인다는 소식이다. 내부 스태프의 정보에 따르면 이찬규는 대학을 졸업한 후 사무직을 택하는 대신 형과 같은 음악적 길을 선택하기로 결심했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형처럼 성공적인 가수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다. 이찬규는 이날 처음으로 무대에 오르기 위해 긴장한 모습을 보였지만 무대 위에 서자마자 그의 밝은 미소와 따뜻한 목소리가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이찬원이 작곡한 새로운 노래가 시작되자 그의 목소리는 아카펠라의 아름다움으로 공간을 가득 메웠다. 이찬규의 목소리, 정말 놀라워. 한 팬이 감탄했다. 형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다른 팬이 덧붙였다. 무대가 끝난 후 엠씨 신동엽은 이찬규에게 십 분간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여러분, 오늘 이찬규의 무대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그의 잠재력은 무한합니다. 신동엽은 뜨거운 박수를 유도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 이찬규는 무대에서의 경험이 자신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형이 도와줘서 정말 감사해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그가 말하자 관객들은 뜨거운 응원으로 화답했다. 한편 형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의 엠씨로 활약하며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다. 그는 동생의 무대가 끝난 후 이찬규를 격려하며 말했다. 너무 잘했어. 형도 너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할게. 이찬원의 목소리에는 자부심과 애정이 가득 담겨 있었다. 이찬원은 현재 첫 정규 앨범을 준비 중이며 오는 봄 발매를 목표로 하고 있다. 그는 동생과 함께하는 경험이 더욱 의미 있다고 느끼며 방송 후 팬들과 소통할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찬규와 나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라. 이찬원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그의 말처럼 이찬규는 이제 막 음악의 길을 걷기 시작했지만 형의 지원과 사랑 덕분에 자신감을 얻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이 가득 담긴 첫 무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었다. 전국의 팬들은 이찬원과 이찬규의 조화를 응원하며 두 형제의 음악적 여정을 기대하고 있다. 방송이 끝난 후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두 형제의 조합은 정말 멋져요 와 같은 댓글을 달며 그들의 이야기에 대한 열렬한 지지를 보냈다. 불후의 명곡에서 이찬규의 무대를 볼 수 있다니 너무 감동적이에요. 한 팬이 덧붙였다. 이찬원과 이찬규는 서로의 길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라는 다짐을 하며 방송을 마쳤다. 그들은 이제 함께한 경험을 통해 더욱 단단한 형제애를 느끼며 서로의 음악적 성장을 도울 수 있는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 이번 별표 별표 불후의 명곡 별표 별표 방송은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이찬원과 이찬규의 형제애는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우정이 무엇인지 보여주었다. 이찬규는 형의 지원 아래 새로운 길을 걷게 되었고 그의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된 것이다. 방송 후 팬들과 대중은 이찬원과 이찬규의 앞으로의 활동에 큰 기대를 걸고 있었다. 이찬원의 첫 정규 앨범과 이찬규의 가수 데뷔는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되었다. 이찬원과 이찬규의 음악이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어 라는 댓글이 이어지며 두 형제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었다. 두 형제가 각자의 길에서 서로를 응원하며 더 나은 음악적 성장을 이룩할 날을 기다리는 동안 팬들은 그들의 노력과 열정에 힘을 보태기 위해 더 많은 응원을 보내고 있었다. 이찬원은 동생의 재능을 자신이 없었던 시간 동안 지켜보며 가슴 깊이 우러나는 자부심을 느꼈다. 또한 이찬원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는 동생과 함께하는 음악 작업을 통해 서로의 역량을 끌어올리고 더욱 다양한 음악을 선보일 예정이다. 그들은 함께한 경험을 바탕으로 서로를 존중하고 응원하며 음악계의 중요한 한 축이 될 것이다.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어 이찬원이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형제의 끈끈한 정이 가득 담겨 있었다. 이찬원과 이찬규는 앞으로도 함께 성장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음악의 세계에서 진정한 형제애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이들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며 그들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순간들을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 나갈 것이다. 이찬원과 이찬규의 이야기는 단순히 두 형제의 음악 여정이 아니다. 그들은 서로를 지지하고 각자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이찬원은 더 많은 무대에서 노래하며 동생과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을 만끽할 것이다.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줄 것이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가 되어 있는 두 형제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